이번에 우리가 가볼 곳은요, 제주도에 또 특별한 카페가 하나 오픈을 했다고 합니다. 블루보틀. 웨이팅이 있을 정도로 블루보틀이 굉장히 유명한 카페예요. 저도 서울에 한번 갔다가 웨이팅이 너무 길어서 포기하고 제주도 다시 내려왔던 기억이 있는데, 가서 어떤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QR도 인증 한 번만.
저희 아메리카노 아이스 하나랑요, blend single origin 아이스 하나 이렇게.
저희가 준비되면 편하신 성함이나 닉네임 불러드리는데 혹시 어떻게 로빈님?
로빈이요. 네, 로빈.
어떤 게 어떤 거예요?
이게 핸드 드립이고 이게 아메리카노.
지금
이거 그거다. 핑크뮬리. 웨이팅이 생겼네. 네, 저희는 방금 블루보틀을 나왔는데 블루보틀 안 내부가 너무 시끄러워서 간단하게 블루보틀 방문 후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가서 주문한 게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 다음에 제주 blend hand drip 이렇게 시켰죠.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산미가 있는 걸로 시켰어요. 두 가지를 고를 수 있더라고요.
음.
산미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그래서 두 가지 고를 수 있는데, 근데 산미가 있는 거를 주문했고, 루비님은 서울에 있는 것보다 나았다.
오기 전에 리뷰를 좀 많이 봤어요. 그런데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이 먼저 왔다 가시고 평은 그렇게 높지 않았었는데, 근데 일단 그런 걸 떠나서 view가 너무 좋아요.
아, view가 너무 좋았죠, 거기.
view과 함께 약간 그 앞에 핑크뮬리 같은 거 있는 그 느낌이 카페 공백하고 비슷한 느낌이 살짝 들어요.
<laughs> 아, 살짝 그 있었다.
육지의 카페 공백 느낌.
네, 카페 공백 느낌. 저는 뭐 블루보틀을 생전 처음 가봤어요. 근데 생각보다 사람이 성수기가 지나서 그런지 웨이팅 안 하고 들어갔잖아요, 저희. 앞에 한 팀 있었나, 두 팀 있었나. 근데 이제,
저는 걱정하고 갔거든요. 웨이팅 길면은 그냥 스킵해야 되나? 그 생각하면서 갔었는데 그나마
근데 이제 우리가 나온 쯤 되니까 웨이팅 한 10팀 정도 있었어요.
많았어요. 예. 줄 서기 시작했죠.
네, 네, 네.
오픈 첫날 200m까지 섰다면서요, 줄을.
진짜요?
예. 그래서 2시간 있다 들어가고 막 그랬대요.
그 옆에 미술관도 있어요. 미술관은 오늘 우리가 촬영 안 했는데 이름이 코사이어티라는 미술관이 있어요. 예약하신 다음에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블루보틀 재밌게 커피도 마시고 재밌게 얘기도 했고, 네, 오늘 블루보틀 여행은 여기서 끝.